지구촌의 기상이변으로 늦장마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에 구지뽕 사랑이 우정하는 백제 구지뽕 농장 구지뽕 열매들은 날씨와 관계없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조금씩 커져가면서 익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가지마다 줄기마다 주렁주렁 달려서 익어가는 구지뽕 열매가 참스럽기만 합니다. 완전한 자연 농법으로 구지뽕 농장을 운영하는 백대 구지뽕 농장 올해에도 농사가 잘되어 풍성한 수확이 기대되는 구지뽕 사랑의 왕